안녕하세요. 더빌딩 부동산 최의혁입니다. 빌딩 투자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안정된 방법을 찾아드리는 채널입니다. 빌딩 투자 어렵게만 느껴지시나요? 시작할 엄두가 나지 않나요? 저희와 함께 한다면 어렵지 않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빌딩 투자의 어려움은 가치 판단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매매 사례를 봐도 확신이 없고 어디에서부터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그 길을 잘 가고 있고 누군가는 회피하고 있다면 시간이 흐를수록 간격은 점점 벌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누군가는 선택을 했다는 것만으로 행복을 누리고 누군가는 후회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분명 늦지 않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부자가 되는 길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빌딩 투자는 집중적으로 봐야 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잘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투자 역시 기본을 알아야 접근하기가 쉬워집니다. 단순하고 쉬운 방법으로만 접근하기보다 실제 전문가와 만남을 통해 현장을 체험하고 발품을 파는 것이 좀 더 빠르게 빌딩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대부분 편리해진 세상의 혜택을 누리며 편안한 방법을 선호하지만 선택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투자에 있어 시간의 낭비는 치명적입니다. 특히 투자를 결심한 순간부터는 빠른 결정을 할 수 있는 마인드를 갖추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대부분 좀 더 좋은 뭔가를 기대하며 시간의 소중함을 간과하는 투자자들이 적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가파른 오름세에 포기하거나 자신과 맞지 않는다고 회피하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빌딩 투자는 한 번이 어렵지 경험을 하게 되면 다음부터는 쉽게 접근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완벽하기를 기대하거나 기대가 너무 높으면 선택이 쉽지 않습니다. 적절한 기대 수익을 가지고 배움의 자세로 접근하게 되며 생각지도 않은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제가 소개할 매물은 잠실동 꼬마 빌딩인데요. 장점이 많은 건물이라 추천드려 봅니다. 잠실동은 현재 토지거래 허가구역입니다. 그만큼 수요가 확실한 지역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 그런 지역을 우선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로나 위기 상황의 극복으로 점차적으로 상권이 살아나고 있고 또 잠실 마이스 산업의 일환으로 잠실 운동장 일대 개발 호재가 있어 변화된 위상을 누릴 수 있는 인기 지역에 위치해 있어 더욱더 경쟁력 있는 꼬마 빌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소액으로 접근 가능하며 올건생 건물로 다용도 활용 가능한 경쟁력 있는 잠실동 꼬마 빌딩입니다. 비교적 감정평가가 잘 나와서 레버리지 활용에도 유리한 잠실동 소형 빌딩입니다. 빌딩 투자는 장기 투자에 유리한 매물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잠실동이라는 이점이 있고 수요가 풍부한 지역의 건물로서 환금성이 뛰어나며 꾸준히 지가가 상승해주는 지역의 건물로서 고정적 수익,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경쟁력 있는 소형 빌딩입니다. 대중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으며 이 호선, 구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유동인구 풍부하며 임차 수요 풍부한 지역의 꼬마 빌딩입니다. 송파구 잠실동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건물로서 대지 약 육십이 평, 연면적 약 백사십육 평의 올건생 빌딩입니다. 현재 매매를 위해서 용도 변경 실시하였고 매수자의 선택에 따라 사옥 또는 임대 수익용으로 활용 가능하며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제삼 종에 위치한 건물로서 향후 법정 용적률 내에서 증축이, 증축을 하거나 신축 시 더욱더 가치 상승 기대할 수 있는 꼬마 빌딩입니다. 지하 일 층, 일 층은 상가로 사용 중이며 이 층, 삼 층, 사 층은 용도 변경 후 비워두고 있으며 향후 투자자의 목적에 따라 다용도 활용 가능한 건물입니다. 자주식 주차 네 대 가능하고 토지거래 허가를 위해 비워둔 층수가 있지만 꾸준한 수요가 있는 지역인 만큼 다용도 활용 가능한 매력적인 꼬마 빌딩입니다.
이 건물의 장점은 첫 번째로 입지 조건입니다. 송파구 잠실동 이면에 위치한 건물로서 잠실종합운동장, 아시아 선수촌 잠실 엘스 대단지 아파트, 오피스 상가, 사무실 밀집 지역으로 항상 유동인구 임차 수요가 풍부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명도 및 용도 변경 실시하여 임차 또는 사업용으로 사용 가능하며 리모델링 또는 장기적으로 신축을 통해 가치 상승 가능한 잠실동 꼬마 빌딩입니다. 건물주 희망 가격은 오십삼억입니다. 비교적 소액 접근이 가능한 건물로서 사옥을 희망하는 투자자나 직접 사옥을 하는 것에 재능이 있는 투자자에게는 더욱더 경쟁력 있는 잠실동 소형 빌딩입니다. 세 번째로 합리적 가격입니다. 지금 진행 중인 평당 팔천오백만 원대 매매 가격은 주변 매매 사례를 비교하여 보았을 때 너무나 메리트 있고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이미 주변 호가는 평당 구천에서 일억 원대의 효과를 확인할 수 있으며 주변 매매 사례가 많지 않아 매물이 귀한 지역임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까다로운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지역의 꼬마 빌딩입니다. 이 매물이 위치한 송파구는 상승세가 가파른 지역 중에 한 곳으로 보유만으로도 시세 차익이 보장되는 확실한 지역입니다. 투자의 목적은 분명 시세 차익도 중요하지만 잃지 않고 자산을 지킬 수 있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잠실동 건물은 충분히 자산 가치를 지킬 뿐만 아니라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는 우월한 꼬마 빌딩입니다. 투자는 위험에 맞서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위험하다고 바라만 보는 것은 오히려 더욱더 위험을 자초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결심했다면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투자자의 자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빌딩 투자 고민되시나요? 성공 투자를 희망하시나요? 확실한 성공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추가적인 궁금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